항상 제가 이야기하는 모든 주제, 모든 거는 오행에 의해서 나누어지고 지금요. 그리고 중심이 있는 상하라고 해가지고 심포삼초까지 해서 육장육부라고 제가 항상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모든 거는. 그래서 6개의 대표적인 장부가 있다고 그냥 보시고 관절도 원래 큰 관절이 각 이렇게 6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쉽게 생각하시는 부분은 이 6개의 관절들이 이렇게 있는 오행과 상하가 육부가 분류를 이 6개를 한 가지씩 담당해서 자기들이 관리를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생각하시면 이해가 편합니다. 과학적이지 않습니까? 몸을 관리를 하는데 어떤 특정한 장부가 그 모든 관절 하나하나를 전체를 다 어떤 놈이 관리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손에서 어깨로 이렇게 가는 게 폐대장이 이렇게 지나갑니다. 폐경 대장경이 이렇게 지나가고요. 이쪽 중간과 이쪽 중간으로 심포삼초가 지나가고 어깨에서 내려가면서요. 심소장은 아래로 이렇게 지나갑니다. 밑으로요. 그러면서 지나가면서 일단 지나가니까 여기까지요. 그럼 세 개의 관절이 있는데 지나가면서 입체적으로 치면은 그 경락이 어떤 거는 예를 들어서 어깨 관절은 상하에 관계된 심포삼초 경락이 입체적으로 안으로 관절 속으로 들어갔다가 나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손목은 이 팔꿈치는 활하고요. 심소장 쪽에서 이렇게 입체적으로 뚫고 들어가고 손목은 폐대장이 이렇게 당연히 아래로 내려가는 경락이 마찬가지로 목에 관계된, 좀 처음 듣는 분은 어렵겠지만 목에 대한 관계된 간담경락이 양쪽으로 이렇게 지나갑니다. 양쪽으로 측면으로 이렇게 안쪽과 바깥쪽 측면으로 지나가고, 그 다음에 비경락은 이렇게 앞으로 지나가고 심방간경락은 보통 뒤로 이렇게 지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지나가면서 똑같이 그것 또한 입체적으로 요 고관절 쪽에는 간담에 관계된 경락이 입체적으로 들어가고, 무릎은 비위에 관계된 것이 입체적으로 들어가고, 발목은 심방강에 관계된 경락이 입체적으로 들어가지는 겁니다. 그래서 각자 그렇게 나뉘어지기 때문에 모든 관절의 문제는 그 어떤 부분에 의해서 기가 공급이 되지 않아서 항상 기혈이 관절에 공급이 되지 않으면은, 그 공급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 관절 안에 공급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일단은 관절이 굳습니다. 관절이 굳고, 맞죠? 그리고 뭔가가 이렇게 관절이 보면은 다치지 않습니까? 다쳐도 회복이 잘 안 됩니다. 굳다 보니까 잘 다치지 않습니까? 회복이 잘 안 되고, 또 사이에 관절과 관절 사이에는 물렁뼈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그것도 소모가 되면서 재생이 되고 있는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근데 그게 닳으면서 재생이 되지 않을 때, 특히 무릎 같은 데는 재생이 되지 않으면서 무릎에 통증이 발생하기도 하고 그런 여러 가지가 오는데, 그 모든 관절을 이렇게 오행적으로 보시고 왜 나빠지는지는 아주 따로 이제 제가 구체적으로 하나하나씩 또 이야기를 몇 개 찍은 것도 있고 아마 안 한 거는 다시 해드릴 건데, 그 관절에 들어간 기혈을 순환을 배지압을 통해서 보시면은 이 6가지를 나눠진 게 있으니까 직접 그 배지압을 통해서 그 장부에 해당되는 배 부위를 자극을 해서 뚫어주고, 어깨는 어깨 주위의 경락을 뚫어주고, 팔꿈치는 팔꿈치 주위의 경락을, 뭐 이렇게 각자의 경락을 뚫어주는 자리들을 또 지압을 하시고, 그리고 이 육장육배 관계된 맛을, 상하는 떫은 맛이고, 이건 쓴맛이고, 이건 매운맛이고, 이건 신맛이고, 단맛이고 짠맛을 음식을 먹어주면서 관리를 해주고, 네. 그렇게 하면은 일단은 나빠지는 부분은 바로 멈출 것이고, 서서히 기혈이 공급되면서 세포가 회복되면서 관절의 통증이나 관절의 어떤 문제들은 다 해결되면서 해결되지 않던 지금까지의 관절 모든 문제들이 쉽게 해결될 것입니다.